오늘 말씀은 전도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에 하늘 아래에서 되어지는 온갖 일을 살펴서 알아내려고 지혜를 짜며 심혈을 기울였다. 괴로웠다. 하나님은 왜 사람을 이런 수고로운 일에다 얽어매어 꼼짝도 못하게 하시는 것인가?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일을 보니 그 모두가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구부러진 것은 곧게 할 수 없고 없는 것은 셀 수 없다. 나는 장담하였다. 나는 지혜를 많이 쌓았다. 이전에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던 어느 누구도 지혜에 있어서는 나를 뛰어넘지 못할 것이다. 지혜와 지식을 쌓는 일에서 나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은 없다. 나는 또 무엇이 슬기롭고 똑똑한 것인지, 무엇이 얼빠지고 어리석은 것인지를 구별하려고 심혈을 기울였다. 그러나 그처럼 알려고 하는 그것 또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일임을 알게 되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아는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인 그 3절의 말씀, 바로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라는 그 질문에 답을 찾는 것과 연결되는 본문입니다. 이 전도자는 그 모든 수고 중에 바로 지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내일 본문인 쾌락과 즐거움, 그리고 물질과 그 풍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쌓고 통달하고 또 즐거움과 물질에 있어서 이 정점을 찍어본 이 솔로몬의 실험과 탐구와 결과, 그것이 바로 헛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사람들이 그 세상에서 우러러보는, 그리고 높이 보고 있는 그 산을 다 등정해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에 차지 않다는 것이죠. 결코 사람의 이 허한 마음을 채울 수 없다. 그래서 헛되고 헛되다라는 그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하면 솔로몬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 지혜는 잠언의 수천 개를 쏟아냈었던 지혜입니다. 이방 나라의 왕도 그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찾아오게 만들었던 지혜가 바로 솔로몬의 지혜였습니다. 오늘 전도서가 말하는 지혜 그리고 잠언의 지혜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잠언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지혜에 대한 것이라면 전도서는 인간의 노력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의미를 찾는 그 수고에 대한 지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솔로몬은 그런 지식과 그 지혜를 내가 많이 만나보았다. 인생의 전문가들, 각 분야에 내놓으라는 그런 전문가들과 내가 논해도 보고 그의 말들을 들어도 보고 내가 말도 해봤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치나 문화나 경제나 기술이나 과학이나 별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무릎을 탁 칠 만한 게 없었다. 그 이야기들로 내 허한 마음이 채워지지 않더라. 그리고 그 결과 나보다 뛰어난 사람은 없더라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 지혜를 더 연구하고 알고자 마음을 썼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솔로몬은 더 이상 무언가를 연구할 그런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미 모든 정상에 올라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 솔로몬과 같이 왕이 되었었다면 그런 노력보다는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 돈도 한번 시원하게 좀 써보고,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었던 참아왔던 것들을 좀 먼저 해보는 것이 우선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이 왕이 된 마당에 내가 지혜에 대해서 연구할 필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만큼 지혜가 있는 사람들을 고용하면 되는 것이고, 그걸로도 부족하다면 더 많이 사람들을 불러 모으면 되고, 그 사람들을 적당한 자리에 배치시켜서 나라의 일들을 돌보게 하면 그만인 것입니다. 왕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은 멈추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혜를 더 연구하려고 하는 그 의미는 어떤 의미였습니까?
솔로몬은 살면서 무엇이 진정한 삶의 진리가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준인가 라고 하는 그 진짜를 너무나도 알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정말 어디까지 그 앎에 대한 것을 알고 싶어 했냐 하면 지혜와 지식을 쌓는 그 일뿐만 아니라 얼빠지고 어리석은 그 일까지도 알고 싶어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이것을 미친 것들, 그리고 이 세상에 돌아가는 미련한 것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것까지도 솔로몬은 연구하고 살펴서 파헤쳐 보았다라고 그렇게 16절과 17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온갖 지혜와 모든 이 지성에 대한 목마름을 느끼고 또 정점을 찍어보려는 노력과 힘, 그리고 끝내 끝까지 가본 그 결과, 그것을 오늘 한마디로 아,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구나, 허하구나, 헛되구나 라고 결론 지어준 것이죠. 우리의 생각은 바로 바람을 움켜쥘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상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창문을 내리고 이렇게 바람을 느껴본 그런 경험이 아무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행을 다니다 보면 그런 드라이브 코스를 만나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마다 참 그 자연을 온 감각으로 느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창문을 내려서 냄새도 한번 맡아보고 지나가는 경치를 보고 그리고 또 손을 내밀어서 그 바람도 느껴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손 사이로 빠져나가는 그 느낌이 저는 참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제 손에 그 부딪히는 바람이 강하면 강할수록 저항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고 제 손에 힘이 실리고 제 손바닥에는 그 바람의 무게감이 더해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손에 꼭 바람을 움켜쥘 수 있다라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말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살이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잡을 수 없는 것을 마치 잡을 수 있다고 느끼는 그런 착각들. 오늘 15절 말씀처럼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부족한 것을 채울 수 없는데 마치 우리의 인생은 그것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이 세상에 있을 거라, 그렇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우리가 좀 달리하자면 인간이 이 세상을 향해서 비벼볼 방도가 없고 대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혹시 여기에 그 지혜가 있나 기웃거리고 저기에 있는지 기웃거리면서 어찌할 바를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인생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잡을 수 없는 것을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방황하는 삶이 이 인간의 삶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 본문에서 강조하는 바가 있습니다. 14절과 16절에는 사실 보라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새 번역에서는 좀 생략되고 의미 전달이 조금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무엇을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해 아래의 삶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대안이 없다는 것을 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해 아래 살아가는 모든 자들이 끊임없이 해왔던 질문, 해결되지 않는 그 질문의 한 가지 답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 위대한 발견, 그 엄청난 발견인 이 하나님을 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거지들끼리 모여 살면서 아, 내가 재산이 이렇게 많다 라고 자랑해봐야 그것이 얼마나 큰 부자겠습니까? 그리고 꼬마들끼리 모여 있어서 서로 많이 안다고 자랑해봤자 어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그게 그거입니다. 로마서 8장 그 6절의 말씀처럼 인간의 지혜를 포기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에 있어 가장 참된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11편에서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고백이야말로 참된 지혜의 답입니다.
지혜, 즐거움, 탐욕, 물질, 그런 것으로 돌보려고 하는 그 인생은 아주 괴로운 인생입니다. 반면에 눈을 들어 보는 그 하나님의 존재로서 살핌을 받는 그 인생은 영예로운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왜 어쩌다가 이런 괴로운 일에 얽매이고 꼼짝 못하게 살게 된 것입니까? 오늘 13절 말미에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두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사람은 종신토록 수고해야, 땀이 흘러야 살아가는 존재로 고통받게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삶의 고통은 결코 스스로 넘어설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인식시켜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끝으로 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회복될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 아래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현실과 인생만 본다면 너무나도 허무하지만 해 위에 있는 그 전체 과정을 다 살펴본다면 그 인생의 수고를 감사하게 받아야 할 이유가 보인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지식과 또 그런 노력이 왜 필요하지 않습니까? 필요합니다. 다만 전도자는 그러한 지혜를 너무나도 사랑하거나 그것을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혜를 많이 얻는 것이 살아갈 방도와 결코 대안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해 아래에서 철저히 낮아질 때에 해 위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눈과 시각이 우리에게 생긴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8절로서 말씀을 그치고 있습니다. 그 18절의 말씀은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아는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식은 살아가는 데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기도 하지만 걱정과 고민을 주기도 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모르는 것이 약이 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 한 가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했던 노력이 또 다른 문제를 일으켜서 더 많은 과제를 떠안는 상황들을 많이 맞이합니다.
우리가 인간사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모순이고 근심하게 되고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뿐이죠. 이때 우리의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하나님 없는 지식은 공고함을 줄 뿐이지만 하나님으로 인한 지혜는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람이 내 손에 무게감을 준다고 해서 그것이 의미 있어 보이지만 결국 움켜쥐어 보면 모래를 쥐는 것처럼 아무것도 남지 않는 허무함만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혜 역시 죄로 인해 죽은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는 힘이 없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아무런 대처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그러한 지혜를 경계하라고 합니다. 바울 또한 그 지혜에 대하여서 배설물로 여긴다고 표현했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얻어야 할 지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는 데 있어서 세상 문학이 도리어 방해가 되었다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 그것은 우리 손에 무언가 쥐어지는 느낌만 주는 정도가 아니라, 무게감만 느끼는 정도가 아니라 내 잔이 넘치도록 그 하늘의 복을 우리에게 채워주는 지혜입니다. 해 아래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지성으로 가득 찬 눈으로 본 인간의 평가입니다. 그것 가지고는 인간의 본질적인 허무나 문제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솔로몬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극복한 사실이 없었고 온갖 노하우를 들었지만 오히려 그 인생이 막히고 꼬이는 일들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리석게 살아 고민이 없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오히려 그런 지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허무해지는 것, 그 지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이 희미해진다라는 것을 밝혀낸 것입니다. 하늘 위를 바라보는 것, 창조주를 바라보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풀어내는 포인트이고 그 인생이야말로 참되고 귀하며 의미 있는 삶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 참된 부요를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과 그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는 목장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목장 모임 속에서 풀어내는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수고가 우리 주님 밖에는, 주님 외에는 없음을 고백하는 목장 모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목장, 하나님을 바라는 목장, 그 도우심을 목격하는 목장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일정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참 12월에 계획된 많은 일정들이 있습니다. 예수영접 모임, 권사은퇴식, 그리고 학습 세례, 입교 문답식이 있습니다. 오늘 이 계획들을 통하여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참되게 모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소망이 없는 삶, 그리고 하나님 말고는 답이 없었던 그 삶이 잘 정리되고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신 후에 우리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